좀 답답합니다. 외교는 외교대로 대참사가 일어나고 있고, 안보 문제는 대북 굴종하고 있고, 경제는 제대로 챙기는 게 없는 것 같고, 부동산은 부동산대로 지금 올라가고 있고, 이게 사회 통합, 국민 통합 부분은 오히려 갈등과 반목이 지금 늘어나고 있고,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 지금 100일은 아주 낙제점 면하기 어렵다. 저는 생각이 듭니다. 전혀 명분도 없고 실질도 못 가져갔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특검의 이러한 무리수에는 지금 정상적으로 수사를 해서는 제대로 잡아낼 게 없다. 그러니까 특검을 시작했던 실체적인 진실을 찾아내려고 했던 수사의 대상이 될 만한 범죄 혐의를 잡아내기가 거의 힘들다라고 하는 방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한번 보세요. 우리 당사에 압수수색가 들어왔는데 500만 당원 명부를 달라고 했어요. 근데 500만의 당원 명부를 틀어야 할 이유가 없는 거죠. 이제 주장하기로는 대선 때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기 위해서 뭐 특정 종교단체 교인들을 집단적으로 입당을 시켰다라고 얘기를 한 건데, 입당을 하거나 말거나 그거는 종교의 자유가 있고 정당 결사의 자유가 있는 사람인데, 자기들이 자발해서 자발적으로 들어오는 거를 우리가 어떤 특정 종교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은 안 된다라고 할 수 있는 것도 그건 불가능한 거죠. 그 위헌적인 행위 아닙니까? 우리 원내대표실에 지금 들어오겠다라고 했는 것도 결과적으로는 가져간 게 우리가 임의제출해서 말하자면 서로 협의를 잘 원만하게 해서 자료를 했는데 10건 가져갔습니다. 10건. 근데 그 10건도 지금 얘기하고 있는 소위 말하는 범죄 혐의와 전혀 관련이 제가 볼 때는 없어요. 그러니까 무리하게 지금 하고 있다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 거죠. 내란이라고 지금 얘기를 하면서 지금 하고 있지만 비상계엄을 했다라고 내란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헌법 위반입니다. 헌법의 대통령은 비상계엄을 할 수 있도록 근거 규정이 있어요. 그러니까 비상계엄을 했는 것 자체가 그것이 바로 내란이다라고 하는 거는, 그래서 이거는 법원에서 재판을 해봐야 알 수 있는 거고, 오죽했으면 국회에서 탄핵 소추할 때 내란이라고 이만하게 했다가 결국 헌법재판소 가가지고는 그걸 다 드러내버렸잖아요. 그만큼 내란으로 보기에는 힘들다라고 하는 것이 자기들도 인지를 하고 있다는 이야기죠. 최종적으로 확정될 때까지는 무죄 추정의 원칙에 따라 가지고 그거는 범죄가 성립이 안 되는 거죠. 그런 상태에서 내란죄를 전제로 해가지고 우리 당이 내란죄를 거기에 동조를 했다든지 거기에 뭐 표결을 방해를 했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데, 우리가 표결을 방해했으면 내란에 동조한 것이고 그래서 내란범이다 이런 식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데 그런 프레임이 작동을 하지 않으니까 비상계엄을 했다고 해서 내란이라고 전제를 깔아놓고 간주하고 시작을 하는 게 잘못되었다는 얘기입니다. 그 당시에 원내대표가, 추경호 원내대표가 뭔가 뭐 의원들한테 본회의장을 가지 말라라든지 이렇게 한 행위가 전혀 없어요. 거기서 유일하게 얘기하는 것이 왜 의원총회 장소를 바꿨느냐 이런 얘기인데, 저도 그때 밖에서 들어오려고 굉장히 하면서 그 당시에 아니 정문에서도 들어간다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민주당 의원들만 쏙 들어오고 난 뒤에 문을 닫았어요. 또 이쪽에 도서관 앞에서 가능하다고 해서 갔더니 거기도 또 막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담 타놓고 들어온 사람도 있고 이런 거 아닙니까? 당에서 누군가가 막으려고 했다고 하면 그거는 이제 국회의원의 자유로운 의사결정 권한을 또는 의사결정 행위에 대한 방해가 있을 수 있다 하겠죠. 그런데 그 자체로 내란으로 연결되는 것도 문제지만 중요한 거는 그때는 그런 사실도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처음에 이쪽에서 모입시다. 의원총회를 이제 그 처음에 예결위 회의장에서 모입시다 했는데 예결위는 국회 못 들어오니까 그럼 당사에서 모입시다 했거든요. 당사에서 모였다가 처음에 그 누구지 한동훈 대표하고 해서 몇 사람이 들어오고, 근데 들어올 때 그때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들어올 수 있을 때였어요. 문이 열어놨으니까. 근데 그 다음에 문이 닫혔거든요. 그래서 우리 추경호 원내대표가 국회의장한테 전화를 해서 의원들이 들어올 수 있도록 문을 열어주세요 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요청을 했는데 국회의장이 아, 그거는 당신들이 여당이니까 직접 당신들이 경찰에 연락해서 문을 열고 들어오시오 이렇게 했어요. 국회에 의원들이 들어가려고 추경호 원내대표가 국회의장한테 도움까지 요청을 했는데 국회의장이 그거를 거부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의원들이 본회의장에 들어가서 표결을 하려고 하는 걸 방해한 게 추경호입니까? 우원식입니까? 아니, 국회의장이 그랬는데, 아니, 그걸 국회의장이 또 직접 자기가 얘기를 했어요. 그렇게. 그런 상황이 있는데 그거를 마치 추경호가 저기 예결위 회장이냐 뭐 당사냐 왔다 갔다 하면서 의원들을 못 들어가게 했다는 식으로 프레임을 그렇게 잡아가지고 그거를 끼워 맞추기 위해서 특검에서 들어와서 이것도 보고 저것도 보려고 하니까 거기에 끼워 맞출 수 있는 자료는 전혀 존재할 수가 없죠. 없는 사실이니까. 그게 답답한 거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번에 특검법을 또 연장하고 뭐 사람도 인력도 더 한다 그러고 하는데 그렇게 무리수를 하는데 아무리 틀어도 이걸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굉장히 과잉 오버를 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수백억 들어가죠. 현재 있는 세 건인데, 그러니까 소위 내란 뭐 저거 특검이라 김건희 특검, 채상병 특검 이렇게 세 가지를 하고 있는데 이 세 개의 특검에 검사만 지금 120명이 파견되어 있고, 그 다음에 검찰 수사관들이 또 파견되어 있고, 그 다음에 그 일반 공무원들이 또 파견이 돼 있어요. 근데 120명의 검사라고 하는 게 대한민국 전체에 있는 검사가 2,000명 정도 됩니다. 2,000명 정도 되는데 120명이면 거의 대전 지금보다 아마 더 큰 수준인가 그럴 거예요.
그런데 이 관련되는 요 사건에 뭐 예를 들어서 특수부라든지 뭐 이런 쪽에 경험이 있는 검사들은 전부 다 그쪽으로 지금 다 가 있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러면 대전지검이나 인천지검 하나가 없는 정도의 상태가 되니까 거기에 해당되는 정도의 사건은 지금 처리가 안 되는 거고, 그만큼 범죄 피해자들은 구원도 못 받고 붕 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범죄자들만 판치는 사회가 되어 있다. 그만큼 국민들의 피해가 있다, 이런 얘기죠. 이번에 또 이걸 더 파견 인력을 더 늘리겠다고 지금 얘기를 해요. 그 법을 지금 통과시키겠다는 건데, 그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현재 있는 검사들이 또 50명인가 더 추가를 해달라고 했던 것 같은데, 그걸 이제 또 특검에다 들고 가면 그분들이 맡고 있던 또 사건들은 또 다른 사람 누군가 해야 되잖아요. 그 다른 사람들은 지금 사건이 없냐면 또 잔뜩 가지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만큼 자꾸 수사가 지연이 되고 delay가 되면서 이제 사건의 어떤 피해자, 범죄 피해자들은 일반 국민들 아닙니까? 선량한 우리 국민들은 이걸 구조를 받을 수 있는 게 그만큼 늦어지는 거죠. 야당 파괴죠. 지금 정청래 당대표가 지금 줄기차게 얘기하는 게 우리 당 그 말살시키겠다고, 해산시키겠다고 계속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해산시키려고 하니까 해산시킬 수 있는 빌미를 잡으려고 지금 특검을 가지고 칼춤을 추고 있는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현재 수백억의 예산을 써서 우리 국민들의 혈세를 써서 특검을 운용하고 있는 것도 그 자체도 문제이거니와, 중요한 거는 이 소위 국정을 전체 끌고 가는 집권 여당의 입장에서 정권을 잡는 이유가 뭐예요? 내가 생각하는 어떤 철학, 내가 생각하는 국가의 미래 방향, 거기에 맞춰서 우리 국민들께 나는 이런 생각을 하고 이게 맞다고 하니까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갑시다. 이걸 하기 위해서 정치를 하는 거 아닙니까? 조금 더 노골적으로 얘기하면 국민들을 등 떠시고 배부르게 해주기 위해서 정치가 존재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 하고 있는 거는 국민들의 실제 생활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 오로지 정적을 때려잡겠다. 소위 더불어민주당 쪽에서 봤을 때 국민의힘 저거는 말살해야 될 존재니까 이걸 때려잡겠다라고 하는 것만 관심을 가지고 있으면 제한된 시간과 제한된 자기 역량 범위 내에서 국민들의 생활, 그게 민생 아니에요. 거기에 대해서는 관심을 그만큼 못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은 도대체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우리가 가는 길이 뭐냐, 이제 이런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점에서 지금 이재명 대통령과 정청래 대표를 중심으로 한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집권 여당으로서 정부 여당이 꼭 해야 될 국민들을 챙기고 민생을 챙기고 대한민국 챙기고 경제를 챙기는 일에 조금 더 시간을 좀 써라. 쓸데없이 야당 말살하는데 어저께 대표 연설할 때도 보니까 계속 뭐 내란이 어떻고 해산이 어떻고 뭐 그런 얘기하면 계속 하더라고요. 참 참담합니다. 정치 보복을 하지 않겠다라고 했는데 그거는 옛날에 존경하는 박근혜 대통령 하니까 진짜 존경하는 줄 알더라 라고 하는 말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말로는 정치 보복 안 한다 그러면서 실제로는 지금 뭐 특검에서 하고 있는 거 보십시오. 때려잡겠다고 난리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이재명 대통령이 저는 좀 성공한 대통령이 됐으면 좋겠고, 성공한 대통령이 되려고 한다면 그러면 자기가 듣기에 굉장히 거슬리더라도 쓴소리하는 국민, 쓴소리하는 야당, 그 이야기를 들어야 성공한 대통령이 된다라고 하는 말을 꼭 드리고 싶어요. 소위 말하면 대선 때에 기여했던 부분에 대해서 청구서가 날라오니까 그 청구서를 결제를 해줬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뭐 전교조나 민노총 이런 데서 도와줬으니까 전교조 출신 장관도 해주고 민노총 출신 장관도 해주고 노란봉투법, 더 센 상법 이런 것도 그냥 청부입법으로 다 해주는 것처럼 조국 혁신당에서 후보를 내지 않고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후보를 당선시키기 위해서 활동을 열심히 해줬으니 그거에 대한 청구서가 오니까 결제해 준 거 아니냐. 뭐 윤미향 그분도 마찬가지고 그런 것으로 이해하지 않는 한 이해가 잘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조국이라고 하는 조국 당의 대표는 옛날에 말하면 저 친문 쪽이잖아요. 친문 쪽인데 친문하고 소위 친명하고는 그렇게 썩 가까운 사이가 아닌데, 그러면 조국을 풀어주면 당연히 친명을 중심으로 한 현재의 더불어민주당이나 또는 그 안에 있는 정청래 대표나 이런 분들이 봤을 때는 좀 불편한 게 있는 게 사실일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풀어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거 말고는 이걸 어떻게 해석하지, 해석할 수 있는 걸 잘 모르겠어요. 윤미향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교도소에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집행유예를 받게 했잖아요. 그렇게 급하게 해줄 이유도 사실 별로 없었을 것 같고, 그리고 조국 같은 경우에 그 형기의 반도 안 돼, 한 40% 정도 지났나 그랬을 거예요. 근데 지금까지 그 사면을 해줄 때 대개는 다 한 60% 정도 형기를 채우고 난 뒤에, 그 정도는 하고 난 뒤에 해주는 게 일반적인 관행이었는데, 이번에는 40%도 안 된 형기 얼마 안 지났는데 그걸 바로 풀어줬거든요. 그리고 이번에 뭐 말이 나왔으니까 똑같은 저 얘기를 하면 조국 혁신당의 강민정인가요? 그 대변인이 성추행으로 이제 문제가 돼가지고 본인이 굉장히 탈당을 하면서 울면서 이렇게 기자회견을 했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책임은 조국 전 대표가 본인이 전혀 뭐 자기는 비당원이었다라고 주장을 하지만 어쨌든 당의 실질적인 주체인데, 그 주인인데 그때는 전혀 모른 척하고 있다가 문제가 불거지고 난 뒤에니까 전화를 하고 이랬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번에 이 상황에서 이제 전부 다 물러났어요. 조국 당대표부터 해가지고 전부 다. 그러니까 갑자기 비대위원장으로 또 조국을 추천해요. 이 당은 도대체 뭐 하는 당인지 모르겠어요. 조국은 그때 당시에 이제 강민정 그 대변인이 성희롱을 당했다라고 하는 그 시기에 자기는 이제 그 교도소 안에 있었고 그때는 당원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걸 몰랐다라고 주장을 해요. 근데 이제 당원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상황도 모르고 자기는 관심도 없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는 것 같은데, 사실은 나오자마자 조국당 간부들하고 당원들이 전부 환영하러 나갔고, 그리고 아마 그 현충원 갈 때도 뒤에 몇 사람이 같이 갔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그런 식으로 발뺌을 하는데 너무 좀 그 조국 전 대표가 좀 인간적으로 너무 좀 그렇습니다. <laughs> 피해자들이 조국 대표한테 손편지를 써가면서 내가 희롱을 당했는데 억울하다. 당에서는 오히려 그 우리를 핍박을 하고 그 이제 가해자 있을 거 아니에요. 가해자가 아무 문제가 없는 것처럼 자꾸 그렇게 몰고 와서 우리를 핍박을 하는데 이건 잘못된 거다 하면서 저 편지를 보냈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국은 그걸 무시하고 그냥 넘어갔다는 거죠. 그러고 난 뒤에 이제 최근에 와서 강민정 대변인이 탈당하고 이렇게 기자회견하고 하니까 이제서야 뭐 연락해가지고 뭐 보자 그러고 이렇게 했다는 것 같아요. 범죄자밖에 모르는 것 같습니다. 범죄자를 쓰는 게 낫습니까? 검사를 쓰는 게 낫습니까? 저는 그렇게 묻고 싶습니다. 아니 솔직히 지금 뭐 제가 늘 쓰던 표현이지만 이재명 대통령이 전과 4범인가 그렇고 지난번에 대법원에서 파기환송된 것까지 유죄로 된다면 5범인데, 그러다 보니까 김민석도 전과자고 장관들 다 합쳐서 이번에 교육부 그 최교진 후보자까지 포함을 하면은 전과 22범이라고 합니다. 현재 내각에. 전과 22범. 그 전과 22범에 해당되는 전과자들만 내각에 쭉 앉아 있는 이런 내각이 국민들이 원하는 내각인지 아니면 검사 출신들이 좀 포함되어 있는 그런 내각이 좋은 내각인지 그건 국민들이 판단하실 것 같아요. 저는 좀 문제가 심각하다고 보는데요. 굉장히 많은 변호사들이 개별 사건들에 대해 가지고 다 붙어가지고 변호를 했잖아요. 그 변호사 한 분 한 분이 대개 일반적인 그 변호사 업계에 관례적으로 정해져 있는 그 수임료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많을 겁니다. 비쌀 겁니다. 일반적으로 정치인들에 대한 그 변호사 사건의 경우는 단가가 높거든요. 뭐 하여튼 높습니다. 근데 그 돈을 이재명 당시 당대표는 어떤 재원으로 그 변호사비를 줬는지 모르겠어요. 해마다 이렇게 그 재산 등록을 하지 않습니까? 재산 등록할 때 보면 정상적으로 꼬박꼬박 재산이 늘어났거든요. 근데 수임료는 상당히 많이 줬을 텐데 그 돈을 무슨 돈을 줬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런 사람들을 또 전부 다 지금 핵심 요직의 장관에다가 뭐 특보에다가 수석에다가 다 자리를 다 줬어요. 결과적으로 만약에 현금으로 또는 다른 저걸로 변호사비를 충분히 주지 않았다면 그것도 일종의 매관매직에 해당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리를 줌으로써 그것으로 변호했는 데 대한 응분의 대가를 줬다라고 만약에 얘기를 하게 된다 그러면 상당히 문제가 심각한 매관매직에 해당이 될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뭐 좀 따져봐야 될 겁니다.